잠시만요. 본 영상 시작 전 자동차의 모든 것 카맨의 공식 스폰서 인터넷민족을 소개합니다. 혹시라도 인터넷을 바꾸실 예정이라면 잠시만 주목해주세요. 인터넷민족은 통신사에 상관없이 최저로 1대1 맞춤요금 무료 설계 상담이 가능합니다. 통신사에 전혀 상관없이 무료 상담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어떤 것이 나에게 가장 좋은 인터넷인가? 인터넷민족에서 인터넷을 가입하면 많은 현금 혜택이 주어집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세요. 받을 수 있는 건 받아야 되겠죠. 인터넷을 바꿔야 되거나 바꾸실 예정이시라면 인터넷 검색창에 인터넷민족을 검색해주세요. 인터넷민족에 자동차의 모든 것 카메라 말씀하시면 보다 풍부하고 많은 혜택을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냥 그것만 기억하세요. 인터넷은 인터넷민족, 인터넷은 인터넷민족.
아유, 아유, 이 인간 어디 갔어? 아, 저기서 뭐 하는 거야 또. 저 나이 먹고 저러고 싶을까? 아, 바빠 죽겠구만. 아, 저건 진짜 맞을상이야. 아, 여러분 저것 좀 보세요. 저거. 저게 45살에 나올 행동인가요? 이해가 안 간다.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조용히 따라오세요, 저만.
오, 야, 이 새끼야! 뭐 하는 거야?
아유, 인간아, 잠은 집에 가서 자요, 아저씨. 에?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나이 먹고.
야, 이러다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내가. 나 다치면은.
내 몸뚱아리가 아니라서. 좋은 말 할 때 빨리 내려와요. 지금 저 일이 지금 쌓여있구만.
단속 없어, 단속이? 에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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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빠 내려줘. 나 높아. 못 내려가.
아씨, 그냥 떼내리면 되지. 얼마나 덥다고. 이게 뭐야 이게.
야, 나 어제 1시간 잤어, 1시간.
여러분, 잠은 집에서 잡시다.
아우, 진짜 왼수 새끼, 진짜. 아. 뭔데? 뭐야, 이거 왜 이래? 냉각수가 왜 다쳤어?
뭐긴 뭐야, 딱 보면 몰라요?
누구의 잘못인가? 야, 말을 해줘야지 형이 알지.
차가 형 보니까 오버히트했네.
열받는다, 진짜 열받아. 내가 너 때문에 열받고 차도 열받고. 상황 파악을 하고 잠 좀 깨고 돌아오겠습니다. 너 잠깐 따라와. 일로와, 가제트. 네가 감히 잠자는 사자의 코트를 건드려?
사자는 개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리게 뺨 한 대 때려줄까? 아! 아! 제정신으로 돌아왔습니다. 가제트가 차량을 한 대 갖고 들어왔어요.
내가 갖고 온 거 아닌데? 고객님께서 직접 갖고 오셨는데?
그게 그거지, 그게 그거.
하여튼 이제 갖고 왔으니까 형 혼자 알아서 해.
아니야, 아니야. 자, 네가 나를 잠 깨웠으니까 네가 작업을 해야 돼. 설명은 내가 할게. 나는 입으로만 하고 너는 손으로만 하고. 얼마나 형편성이 있어.
여자친구가 약속 있단 말이야. 가야 돼. 형 해.
그건 너 혼자 약속일 수 있어. 여자친구는 그걸 싫을 수도 있어. 여자친구한테 <laughs> 강요하지 마. 내가 재혁씨한테 연락해놓을게. 내가 마 재혁씨랑 같이 마 밥도 먹고 마 사우나도 가고.
아, 지금 이게 또라이 아니오. 아, 그냥 죽여버릴까 그냥. 아무튼 이거 차 열받고 있어요. 시동 키면.
나도 열받는다 너 때문에.
아, 그냥 헛소리 그만하고 빨리 점검부터 해요.
뭐가 문제일까?
이게 증상이 괜찮다가도 가끔가다 한 번씩 오버히팅을 해요.
열받는다는 소리잖아.
예. 근데 정상일 땐 또 정상이야.
그냥 마치 쇼미 얘기 같은데. 또라이 탔다가 어떨 땐 정상이었다가.
솔직히 그건 나도 인정. <laughs>
그러면 서머스탯 막힌 거 아니야? 서머스탯 한번 확인해보자. 확인, 확인.
확인.
잠깐만, 이거 냉각수 호스가 새 거다?
형이 너무 새 건데?
야, 에어클리너 탈거해보자 한번.
아, 지가 탈거하지. 진짜 말만 하고 가네. 야, 형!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서머 지금 완전 통째로 새 걸로 가르셨는데요?
어, 그러네. 새 거네? 이거 간지 진짜 얼마 안 된 건데 이거 냉각수 호스, 상하 호스도 다 바꾼 거네. 말랑말랑 얄창알창하잖아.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잠깐만, 이게 조립도 다 안 돼 있어. 이거 안 껴져 있는데 이것도? 아하, 이것도 안 껴놨네.
얘를 빼고 여기다 껴야 되는데.
이거 다시 껴드리면 되고. 이거 증상 때문에 서머 하우징 바꾸신 것 같은데?
아, 지금 이 증상 때문에요?
그래, 이거 열받는 것 때문에 기본적으로 서머 하우징을 바꾸잖아. 근데 서머 하우징 말고도 열받았을 때 꼭 확인해야 될 게 있어. 스캐너 봤을 때 뭐 경고등 뜨는 거 없었지?
경고등은 없었어요. 근데 하나 재밌는 사실을 발견했지, 내가.
뭐 원인 찾았어?
아마 느낌상 아마 그럴 것 같아요.
네 느낌을 믿을 수가 없어서 그게 문제인 거지. 아무튼 형 생각에 이거 지금 서머 하우징 바꾸신 이유가 과열이 되기 때문에 저 부분부터 선작업을 하신 거야. 그런데 이 차량들이 아주 잘 열받는, 내가 너랑 쇼미 때문에 열받듯이 이 엔진도 쇼미와 가제트의 역할을 하는 게 있습니다. 열받게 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서머스탯. 스캐너 봤을 때 온도가 올라갔을 때 팬 돌아 안 돌아? 팬 신호 있어 없어?
팬신호도 있고 팬도 잘 돌았어요.
팬이 돌았다고? 그럴 리가 없습니다. 냉각수 순환도 잘 되고 팬도 돌면 얘가 열을 받을 이유가 거의 없는데 라인이 막혔다거나 아니면 헤드 가스켓이 파손됐다거나 그렇지 않는 한 열을 받을 일이 없는데 열을 받았다. 하나 제가 탈거를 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기 여기. 야, 이거 한번 빼봐봐 이거.
근데 왜 자꾸 날 시켜요?
아, 네가 형을 잘못 깨웠으니까 작업은 네가 해야지. 영상을 형 같이 찍고 있으니까 형이 도와주는 거 아니야. 내가 인마 제주씨랑 마 사우나도 가고 마.
어떻게 같이 가?
<laughs> 나는 네가 행복하길 바래.
<laughs>
일단 이쪽을 한번 열어볼게요.
뭘 빼보라고요? 커넥터?
커넥터 빼봐. 커넥터 이거 빼봐.
멀쩡한데? 나처럼? 아주 멀쩡한데?
진짜 멀쩡하네? 그럴 리가 없는데? 한번 냄새 한번 맡아봐.
아이씨, 좀 담배 좀 끊어.
야, 무슨 조선시대도 아니고 냄새를 맡으란다고 냄새를 맡고 있냐. 왜 후각정비를 하고 있냐. 멀쩡하잖아. 냄새 맡을 필요 없어. 이쪽이 문제가 아닐 거야. 냉각팬을 빼볼까?
내가 아까 냉각팬 도는 거 확인했다니까.
내가 너를 못 믿어. 일단 이거 좀 빼봐. 아우, 걸리적거려. 아. 자, 냉각팬을 빨리 탈거를 해보자고.
잘 빼네.
내가 확인하고 싶은 게 있어서 그래.
아니, 뭐가 있으니까는 거야? 멀쩡한 거야. 형, 멀쩡해. 잘만 돌아가는구만. 형, 좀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빨리 좀 와봐. 또 자려고?
아, 쟤는 꼭 좋은 거 맛있는 거 먹을 땐 나 안 부르고 일할 때만 꼭 나를 불러. 귀찮게. 아, 그렇게 해봐서 뭐 할 거야. 이거 안 탔어 이거? 어? 이게 멀쩡할 리가 없는데? 이게 타셨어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이쪽으로 가져가 보자. 난 100% 이거라고 봤는데? 얘가 탔어야 되는데? 얘가 안 탔어요. 하지만 마지막 하나 의심 가는 것이 또 있지. 여기라고 여기. 아니, 여기 안에 말고 여기 뒤에 커넥터. 어우, 안 빠진다.
안 빠지는데?
야, 벌써부터 냄새가 난다.
야, 이거 진짜 안 빠지는데? 오우, 씨. 어우.
자, 여기 멀쩡해 안 멀쩡해?
멀쩡해 보이는데?
이게 어떻게 멀쩡해 보여? 어? 멀쩡하네? 하지만 여기는 멀쩡해 보여 안 멀쩡해 보여?
내 눈엔 멀쩡해 보이는데? <laughs>
어떻게 이게 멀쩡해 보여? 이 또라이야. 원인은 여기에 있었습니다. 완전히 녹아버렸어요.
나한테 냄새 맡지 말라 하더니 지는 왜 맡아?
지가 뭐냐 지가. 어?
나도 손 대줄까 이렇게? 이렇게?
너 몇 년도 군번이야?
원래는 00인데 01년도에 갔지.
아, 무슨 원래가 있어. 찌됐건 01년도 군번 아니야. 나 00년 11월이야. 나 땐 2년 2개월 했어. 군생활 4년 한 사람이야. 내가 11월 20일 군번이야. 그러면 햇수로 4년이야. 나 미쳐 죽는 줄 알았어. 내가 먹던 짬밥에 넌 파묻혀. 아이씨. 여러분, 오늘 문제는 여기였습니다. 여기 완전히 녹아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이놈이 접촉 불량이 있었던 겁니다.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그랬던 거라고. 이게 문제였어. 이게 아깝긴 하지만 안전을 위해서 냉각팬을 교환하겠습니다. 선을 잘라내고 커넥터가 있다면 구할 수도 있고, 하지만 지금 구할 수 없는 상황이고, 커넥터를 분리한 다음에 이 핀을 다른 걸로 바꿔서 꽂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그건 위험해요. 차라리 신품으로 교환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차체 쪽에 있는 배선에는 무리가 가지 않았어요. 그 부분까지 타버린다면 문제가 커집니다. 너 써. 집에 선풍기를 개조해서 써.
나 써요.
나 신품을 가져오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거 혼자 들고 가지. 이거 왜 지랄이요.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몰라? 개봉박두.
네, 이럴 줄 알았어.
자, 열어보겠습니다. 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오오.
야, 이 박스는 버리지 말고 내 차에 실어놔. 나 모으고 있으니까. 진짜야, 엄마. 이 냉각팬을 빨리 장착한 후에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냉각팬이 잘 돌아가는지, 냉각 순환이 잘 되는지, 또다시 과열되진 않는지. 자, 빨리 갑시다.
아, 맞다. 지금 이 조립할 게 아니고요. 지금 냉각수가 녹색이죠. 남자는 핑크입니다. 냉각수 라인을 세척한 후에 핑크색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정상적으로 돌아왔습니다. 냉각 순환도 잘 되고요. 냉각팬도 잘 돌아갑니다. 하여튼 저 인간이 잘 찍는다니까. 귀신이야 귀신. 혹시 갖고 있는 자격증도 찍어서 붙은 거 아니야? 그나저나 정말 다행인 부분이 있습니다. 엔진 헤드가 파손되진 않았어요. 엔진에게는 엔진 과열이 정말 치명적입니다. 이 차량도 엔진 과열이 됐던 차량이에요. 정말 다행히도 엔진 헤드 쪽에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운행 중에 엔진이 과열된다면 조금만 더 가야지, 조금만 더 가야지, 조금만 더 가야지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부품으로도 수리할 수 있는 것을 엔진까지 바꿔야 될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운행 중에 엔진이 과열된다면 운행하지 마세요. 아무튼 오늘의 작업은 정말 잘 됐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저는 이제 엔진을 세척을 한 후에 테스트 운전을 해야 됩니다. 고객님께서 엔진이 망가졌을까봐 걱정을 좀 하셨는데요. 그 걱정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아니겠지. 그건 아니겠지. 어떻게 같이 가? 하여튼 저 인간 좀 신경 쓰이게 만든단 말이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자기야, 나 뭐 하나 물어볼 거 있는데 혹시 선우 형이랑 사우나 같이 간 적 있어?